대한민국 중고 중장비 여기 다 모였다. 지게차, 포크레인, 카고덤프 등 장비의 정보들이 다양하고 편리한 버튼식 검색 방식으로 쉽고 빠르게 원하시는 장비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퍼펙트 팔십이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이월 십팔일 중고 지게차 신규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. 도요타 영 점 칠 톤 공오 년식 사백만 원, 유니캐리어 영 점 구 톤 십육 년식 경기지 역매물 육백사십만 원, 리찌유 일 톤 공구 년식 경기지 역매물 오백오십만 원, 스미토모 일 톤 십구 년식 경기지 역매물 육백팔십만 원, 리찌유 일 점 사 톤 십사 년식 육백이십만 원, 도요타 일 점 오 톤 십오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삼백오십만 원, 도요타 일 점 오 톤 십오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삼백오십만 원, 도요타 일 점 오 톤 십팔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육백이십만 원, 리찌유 일 점 오 톤 공육 년식 경기지 역매물 육백오십만 원, 리찌유 일 점 오 톤 공구 년식 경기지 역매물 칠백만 원, 리찌유 일 점 오 톤 십일 년식 경기지 역매물 칠백이십만 원, 티씨엠 일 점 오 톤 공팔 년식 경기지 역매물 오백팔십만 원, 도요타 일 점 오 톤 십팔 년식 구백팔십만 원, 리찌유 일 점 팔 톤 십삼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삼백이십만 원, 유니캐리어 일 점 팔 톤 십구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육십만 원, 티씨엠 일 점 팔 톤 경기지 역매물 팔백구십만 원, 유니캐리어 일 점 팔 톤 십오 년식 천이백팔십만 원, 리찌유 이 톤 십오 년식 천오십만 원, 도요타 이 톤 십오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사백오십만 원, 고마츠 이 톤 경기지 역매물 육백이십만 원, 리찌유 이 톤 십이 년식 구백오십만 원, 도요타 이 점 오 톤 공칠 년식 경기지 역매물 천삼백오십만 원, 티씨엠 이 점 오 톤 공일 년식 경기지 역매물 오백팔십만 원, 헬리 이 점 오 톤 이십일 년식 경기지 역매물 이천오백만 원, 도요타 이 점 오 톤 십 년식 천오백오십만 원, 클라크 이 점 오 톤 십칠 년식 삼백만 원, 클라크 삼 톤 공팔 년식 경남지 역매물 천삼백오십만 원, 리찌유 삼 점 오 톤 공팔 년식 이천팔백오십만 원, 도요타 사 톤 공오 년식 경기지 역매물 이천삼백오십만 원. 그 밖에 더 많은 매물과 장비의 정보들이 퍼펙트 팔십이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차주에게 전화 주시거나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